십일월 넷째 주 소그룹 성경 나눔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구역 모임을 시작하면서 함께 참여하신 모든 지체들을 환영하고 마음 문을 열고 소통과 나눔의 시간으로 시작하기 원합니다. 추수감사주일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는지요? 최근 일상생활 속에서 가졌던 감사의 제목들을 구역 식구들과 함께 나누어 봅시다. 오늘 함께 하실 찬양은 감사의 찬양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자료에 첨부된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면서 은혜에 동참했으면 합니다. 아래 유튜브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화면 중앙에 있는 플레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영상이 재생됩니다. 오늘은 다니엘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을 본문으로 다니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성경 본문의 문맥과 배경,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배경을 살피려고 합니다. 주지하시는 것처럼 다니엘서는 일 장에서 육 장, 칠 장에서 십이 장, 전반부와 후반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전반부는 다니엘이 바벨론과 페르시아 제국에서 어떤 위기를 만나고 극복해 가는지, 비교적 그의 인생을 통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그리고 후반부는 그가 보았던 꿈과 환상과 비전, 그리고 그의 기도가 나옵니다. 일 장으로부터 시작하여 육 장까지의 내용은 그가 언제 어떻게 해서 바벨론의 일 차 포로로 잡혀와서 관료 생활을 시작하는 초년병 시절을, 시절을 지났는지, 그리고 그와 그 세 친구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 등용되었는지, 그들에게 계속적으로 닥쳐오는 결정적인 위기들, 또한 이 위기들이 도리어 기회가 되어 또다시 더 높은 자리로 발탁 등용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포로된 백성으로서 무수한 위험과 고난을 겪으면서 고위 관료로 생활을 했는데, 특히 다니엘은 왕이 바뀌고 왕조가 바뀌고 심지어 나라 자체가 바뀌어도 계속해서 더 높은 자리로 등용되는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그 당시 국사를 논하는 일에 요긴했던 꿈을 해석하고 환상을 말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하나님 주신 신적인 지혜와 계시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는 당시 다니엘이 보았던 꿈과 환상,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미래에 대한 비전, 그가 했던 기도가 기록되어 있는 묵시문학의 형태로 기록되어 있기에 혹자는 구약의 계시록이라고 다니엘을 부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니엘의 경험, 그의 인생 여정의 스토리가 전개되다가 육 장에 이르러서 명실상부하게 다니엘서의 절정에 도달합니다. 다니엘서의 전체 주제 및 메시지라는 관점에서 볼 때 그가 겪었던 위기에 있어서도 그것을 이겨낸 결말에 있어서도 육 장이 가장 드라마틱한 내용으로 다니엘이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성경을 자세히 읽다 보면 일 장과 육 장 사이에 시간의 간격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일 장은 다니엘이 어떻게 해서 바벨론에서 관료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육 장은 그의 포로 생활 말미에 어떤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일 장에서 바벨론 왕의 고기와 포도주를 거부했던 다니엘은 얼마 전에 포로로 잡혀왔던 십오 세 정도의 소년 다니엘이고 육 장에서 사자굴에 들어갔던 다니엘은 팔십 대의 노년의 다니엘입니다. 칠십 년 가까운 거의 평생을 바벨론과 페르시아 제국에서 고위 관료 생활을 했던 노구를 이끌고 만년을 평화롭게 보낼 수 있었지만 자신을 향한 음모와 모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기도하다가 실제로 사자굴에 들어갔다가 멀쩡하게 살아서 나왔던 신비로운 인물입니다. 또 하나의 그의 인생의 결정판은 그가 한마디로 기도하는 사람이었는데 페르시아 제국에 변개치 못할 조서의 어인이 찍힌 금령을 알고서도 계속해서 기도해왔던 습관을 여전히 유지하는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결정적인 위기 앞에서도 당당하게 기도했던 인물, 그는 한마디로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육 장은 그가 인생 노년에 만년에 만난 결정적인 위기의 본질이 무엇인지, 지금 닥친 그 상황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면서 그가 과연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치지 않고 계속 기도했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러한 당시 모함과 위협 속에서도 굽히지 않고 기도했는데 그는 이러한 기도를 새롭게 시작한 것이 아니라 평생 동안 계속해온 것처럼 포로된 나라와 백성을 말씀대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것을 구하는 일을 계속하였습니다. 그는 그동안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난 창문을 열고서 전에 행하던 대로 무릎을 꿇고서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육 장의 내용이죠. 그가 어떤 상황이었고 그 앞에 닥친 위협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가 계속 기도했다는 점을 통해 다니엘의 기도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물론 기도의 세부적인 내용을 알 수는 없지만 그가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기도를 쉬지 않았다는 점을 통해 과연 기도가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도 기도했던 다니엘의 기도의 그 내용은 육 장이 아니라 구 장에 나오죠. 그의 기도의 전문이 소개되어 있는 곳이 구 장입니다. 오늘 본문이 구 장인데 다니엘의 기도의 내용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본문의 내용을 묵상하며 고찰해 보고자 합니다. 관찰 질문 첫 번째입니다. 다니엘은 예레미야의 책을 읽다가 한 사실을 깨닫고 금식기도에 돌입합니다. 그가 깨달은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사실은 왜 다니엘로 하여금 무릎을 꿇게 만들었을까요? 다니엘서를 보면 일 장부터 구 장까지 곳곳에 그 당시 시점이 언제인지를 명기해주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로 나와 있는데 정리를 해보면 일 장에서 그가 포로로 잡혀왔을 때는 여호야김 삼 년이니까 요시야 왕이 전사한 이후의 어느 시점인데 느부갓네살의 침공으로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어 유다 왕국이 완전히 멸망했던 비씨 오백팔십육 년보다 앞서서 일 차로 포로로 잡혀갔던 시점인데 대부분의 주석가들은 이때를 비씨 육백오 년으로 봅니다. 그리고 일 장과 육 장을 통해서 보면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었는데 특히 메대 사람 다리오와 바사 사람 고레스의 시대, 고레스의 시대에 형통했다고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이 두 사람의 정체를 규명하는 것이 필요한데 중요한 것은 시대요, 시점입니다. 역사적으로 주석가들의 견해는 크게 두 가지인데 다리오가 곧 고레스라고 하는 주장과 또 다리오는 고레스가 페르시아 제국을 정복하면서 갈대아 지역을 다스리도록 위임받은 대리통치자의 이름이라는 주장입니다. 이미 규명된 대로 고레스 칙령으로 일 차 포로가 귀환할 때가 비씨 오백삼십팔 년이고 육 장과 구 장 각 일 절에 나오는 다리오 왕 원년이란 그가 메대의 마지막 왕으로서 고레스로부터 갈대아 지역, 지역을 다스리는 섭정왕으로 재즉위한 해인 비씨 오백삼십구 년으로 봅니다. 그렇게 보면 시점상으로 참으로 오묘하고 절묘한 타이밍입니다. 그는 본문 말씀처럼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예레미야서는 비씨 육백이십칠 년에서 오백팔십육 년 사이 조금 그 포로 생활이 시작될 즈음에 기록된 것이고 다니엘서는 포로 생활이 끝나가는 비씨 오백삼십 년경에 기록되었죠. 결국 그는 예레미야를 통해 포로 생활의 연수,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는 것을 깨달아 알았습니다. 이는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그리고 이십구 장 십 절에 잘 나와 있는 내용이죠.
여호야김 삼 년, 그러니까 비씨 육백오 년에 일 차 포로로부터 고레스의 칙령으로부터 일 차 귀환을 하는 때인 비씨 오백삼십팔 년까지 칠십 년 동안이 바벨론 유수 기간입니다. 그가 뜻을 정하여 식음을 전폐하고 하늘의 하나님께 전심으로 간구했던 이유는 지금이 바로 다리오 왕 원년, 그러니까 고레스 왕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포로 생활 기간이 칠십 년임을 알았고 고로 그 끝이 다가오고 있음을 절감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관찰 질문입니다. 다니엘의 기도의 첫 번째 주제는 무엇입니까? 이 기도는 다니엘이 평소에 자기 공동체의 역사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줍니까? 구 장에 나오는 다니엘의 기도는 내용상으로 크게 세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에서, 아, 삼 절에서 사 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내용이죠. 기도를 들으시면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입니다. 두 번째는 오 절에서 십오 절로 자복하는 기도입니다. 이 모든 문제를 가져온 근본 원인이 무엇인가를 규명하는 내용이며, 세 번째는 십육 절에서 십구 절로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다니엘이 하나님께 전심으로 구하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기도의 주 내용, 핵심 주제는 크시고 두려워할 계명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을 부르는 내용이죠. 두 번째는 이 모든 일이 닥쳐온 원인은 우리 공동체의 범죄 때문이라는 것, 우리가 조상들로부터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난 일 때문이라는 점을 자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식음을 전폐하고 간구했던 바 그의 기도의 내용인즉슨 주의 분노를 거두시고 주의 얼굴빛을 황폐한 성에 그리고 백성들에게 비추어 주소서 하는 간구였습니다. 그 중에서 이 기도의 앞부분의 내용은 전심으로 자복하는 기도로 닥쳐온 환난이 우리 공동체의 범죄 때문이라는 점을 통렬하게 인정하고 회개하며 자복하는 기도입니다. 세 번째 관찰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땅을 잃은 남유다 백성들의 삶은 어떻게 변해야 마땅했습니까? 실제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처럼 그들의 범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큰 고난을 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어떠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회복을 기대하며 어떤 삶으로 변화되어야 하겠습니까? 먼저 앞서 선지자들이 그토록 선포했던 메시지와 다니엘과 같은 영적 리더들이 자각했던 바는 다름 아닌 우리 공동체의 총체적인 범죄, 즉 하나님을 떠난 일로 인하여 이 모든 문제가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계명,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으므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이고, 이제 회개하고 돌이켜 그분께서 주실 회복을 기대해야 합니다.
다니엘이 먼저 깨달은 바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행히 말씀 가운데 그 문제의 근본 원인을 잘 찾았고 이제 그에 대한 적절한 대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실제로 하나님 백성이 삶 가운데서 죄로부터 떠나서 철저한 회개와 돌이킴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 하나님의 백성의 삶과 신앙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이 이미 포로되어 비참한 삶을 살고 있음에도 이미 임한 재앙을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못하였습니다. 진노 가운데 있는 백성이 의당 회개하고 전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할 텐데, 그래서 그가 고백하는 내용은 우리 자신의 죄악에서 떠나 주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알고 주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라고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못했음을 자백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찰 질문입니다. 성전의 회복과 여전히 불의한 유대 백성을 위해 기도하는 다니엘은 무엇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까? 자신들의 죄에 대한 철저한 회개와 자복으로 시작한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께 성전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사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가 식음을 전폐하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간구했던 내용이 무엇입니까? 주의 공의의 분노를 거두시고 다시금 인자와 긍휼을 베풀어 주소서. 우리 공동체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고 수치를 돌아보아 주소서. 종의 간구와 기도를 들으시고 주의 얼굴빛을 황폐한 성소에 비추어 주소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 받는 백성과 백성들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소서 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간구할 수 있는 이유나 근거가 무엇입니까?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언약으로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존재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가 간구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즉 우리의 공의를 의지해서 지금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크신 긍휼하심을 의지하여 간구하는 것이라고 부르짖어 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적용 질문을 통해 본문이 주는 영적 교훈을 새기고 삶 가운데 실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적용 질문입니다. 당신은 말씀을 읽다가 그 말씀에서 나의 오늘 혹은 내가 속한 공동체의 오늘의 영적인 현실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얻은 적이 있습니까? 있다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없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깨닫는 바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일, 즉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계속되어 온 그들 공동체 전체의 범죄, 불신앙, 하나님을 떠난 결과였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그 해결책은 자신들이 처한 죄악된 길에서 떠나 다시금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회개하고 돌이킴이 필요한 일입니다. 오늘 나 자신과 내가 속한 시대와 공동체, 나라와 교회 전체를 향해 적용해 보자면 같은 원인과 그로 인한 결과로 모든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 풍조의 흐름처럼 돈과 권력과 죄와 탐욕, 부패로 점철된 세상을 보면서 또한 교회에 관한 치부가 드러나는 뉴스를 접할 때, 그리고 이슈가 되는 큰 사건 사고 속에 그리스도인이 연루되어 있을 때 우리는 큰 책임감과 함께 수치를 또 안타까움을 느끼곤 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죄의 유혹을 능히 이기는 행동과 실천을 할 수 있는 거룩한 영성을 지닌 하나님의 백성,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오늘도 우리 자신과 공동체를 신앙과 영성으로 훈련해 가야겠습니다. 두 번째 적용 질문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말씀에 비추어 당장 회개해야 하는 일들은 없습니까? 있다면 함께 이야기하고 바로 지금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구하며 기도합시다. 늘 말씀대로 행하려고 힘쓰지만 교회 역시 여러 사람이 모인 공동체이기에 스스로를 돌아보고 오류를 발견하여 바로잡는 일을 게을리할수록 시간이 지나면서 바람직하지 못한 방법이나 관행이 자리 잡게 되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나라를 나타내는 어떤 일을 해가면서도 처음 의도했던 목적뿐 아니라 진행하는 절차와 방법, 또 그 모든 일을 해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과 실천이 나타나므로 과연 세상 속에서 기능하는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늘 우리 자신과 공동체를 말씀에 비추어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 혹 우리 공동체에 당장 돌이키고 회개해야 될 잘못된 점들이 있을는지요? 있다면 무조건적인 비판이나 부정적인 생각보다 먼저 나 자신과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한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이 충만히 임하도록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상고한 말씀을 바탕으로 먼저 삶을 나누고 감사 및 기도 제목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교회의 광고사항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픈하우스를 포함하여 구역교회 삼 대 미션을 계속해서 수행해 나갑시다. 금요 찬양기도회를 통해 큰 은혜 받도록 함께 참여하며 기도합시다. 구역교회와 진행 중인 교회 주요 사역, 사역들을 위해, 환우들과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이상 십일월 넷째 주 소그룹 성경 나눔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